안녕하세요. 화초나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책을 내게 되었어요. 바로 요 봉다리 텃밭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는 영상에 들어있지 않은 아주 재미난 정보도 있고요. 그리고 음, 단기간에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도 있어요. 어, 주문하시는 방법은요, 더보기와 댓글 상단에 올려놓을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난황유를 이용해서 병해충 방제법을 알려드릴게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시간이 아닙니다. 작년에 오고 오늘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보면 이걸 이용해서 배추의 벌레 방제를 하여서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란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밑에 더보기와 댓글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먼저 계란 노른자 한 개 하고요. 식용유 육십 밀리리터가 필요한데요. 제가 지금 육십 밀리리터 이제 재일 데가 없어 가지고요. 가스명수병이 칠십오 밀리그램이에요. 보이나요? 노안이어 가지고 눈이 잘 안 보여가 내가 잘 안 보이니까 자꾸 자꾸 들다 보이, 보다가 눈알이 빠지겠습니다. 자, 육십 밀리리터 식용유 육십 밀리리터 하고 계란 노른자 한 개. 단디 들으세요. 단디. 자, 식용유는 아무 식용유 하셔도 됩니다. 덴뿌라 기름 하셔도 되고, 뭐 콩기름, 카놀라유, 포도씨유, 올리브유, 뭐 식용유 가지수가 엄청 실이 많아서 다 외우지도 못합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여기 또 화면 보고 가스명수도 넣나요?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단디 들으시고, 육십, 여기 병이 칠십오 밀리그램이니까 음, 육십 밀리리터, 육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한 병 조금 안 되게 넣으시면 돼요. 한 병 조금 안 되게 넣으셔 가지고요. 먼저 하실 일은 계란 노른자 넣고 소주잔에 물 한 컵 넣고 셀이 갈아줍니다. 몇 분? 시계 아닌데 시계인 척하고 나 시계야 삼 분. 삼 분 쇠가 빠지게 돌리면 됩니다. 왕, 와 이렇게 시끄럽노? 소리 줄여왔습니다. 제가 소리도 줄고 영상도 좀 잘랐습니다. 지겨울까봐. 잘했죠? 아주 노르무리하게 병아리같이 잘 갈렸네요. 색깔 지기지에. 자, 여기다가 다시 좀 전에 식용유 넣은 거, 또 덴뿌라 기름 일본 말인가? <laughs> 또 썼다가 또 혼날라. <laughs> 모르고 쓰시면 돼. 용서해 주세요. <laughs> 우리 엄마가 덴뿌라 기름이 말해가지고 저도 덴뿌라 기름이 갑자기 야, 시계, 시계인 척 합니다. 시계 오 분 돌립니다. 오 분 이상 돌립니다. 오 분 이상.
앞에 한 거 삼 분, 뒤에 한 거 오 분 이상 충분히 섞어줍니다. 왕 또 돌립니다. 소리 들리지? 갈고 있습니다. 분명히 다 갈았습니다. 보자, 다 갈렸나? 아이고야, 색깔 막 엄청 실이 예쁘게 갈렸네. <laughs> 마음에 쏙 들게 갈렸습니다. 딱 마음에 드네, 그지요? 요거를 음, 음, 가정에서 치셔도 되고 밭에 치셔도 되고 오만데 때만데 다 치셔도 됩니다. 벌레 있어야지 치는 거 아닙니다. 벌레 없어도 쳐도 됩니다. 벌레 예방하기 하는 차원에서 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이 리터입니다. 이 리터 병을 이 리터 병에 한 말 필요합니다. 한 말. 요거 열 병 있어야 됩니다. 한 말이 이십 리터라고 했거든요. 열 병, 열 병. 아시겠죠? 이십 리터 열 병입니다. 이 리터 아닙니다. 이 리터 요거 다 넣는 게 아니고 이십 리터에 요거 다 넣는 양입니다. 아, 요 효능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난황유 병해충 방제법은요, 원리는요, 병영, 병, 병, 병원균의, 발음이 안 돼요. <laughs> 병원균의 세포벽을 파괴를 해주고요. 해충, 호흡 및 지방 대사를 방해를 합니다. 호흡을 못하게 한다는 거죠. 식물 표면 물리적인 피막을 형성을 해주고요. 병해충, 병해충 침입 억제를 시켜주고요. 해충을 기피하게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흰가루병, 노균병, 점박이응애, 온실가루이, 진딧물 예방 및 방제, 인체에 독성이 없으면서 아주 가격이 저렴하다는 게 장점, 최광점입니다. 자, 이제 뒤쪽에 약 치는 방법 하고요. 제가 농사 지은 거 하고 뒤쪽에 요리까지 하는, 해서 맛있게 시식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보실까요?
아, 저거 괜찮다. 여기 구멍 내고 있으면 된디.
음. 고추 심어. 저거 갖고 와서.
야, 저거 구멍을 뚫어놓고 있으면 되나?
그거 하면 되는데, 진아 있잖아. 내 그 영상에 있는 거 마요네즈 그거 하고 뭐 만들었는 거 그거 뿌려 뿌리만.
뭐요? 네. 아, 네. 마요네즈랑
토마토하고 뭐 찰 토마토하고 방금 사왔는데.
<laughs>
<laughs>
길러가지고 다 먹어야겠다.
어, 구멍을 크게 뚫어야 물이 많이 들어가나?
원래 심고 물 줘야 되는데 오늘 비와가 물 안 줘도 되고 좋네. <laughs> 응.
맞네요.
좀 잘하네, 준이.
아, 그럼요. 소스 이 년 전에 용삼 지워버렸.
음. 자, 고추 짝대기 가지고 와서 넘어지지 않게 묶어줍니다. 짝대기로 짜잔.
잠시 밭구경 하시고요. 여기 옥수수 심었고요. 고추, 상추 씨 뿌려 놨는데 이렇게 송골송골송골송골 났습니다. 상추는 안 솎아줘도 됩니다. 그대로 키우시면 되고요. 감자가 아주 잘 풍성하게 잘 자라고 왔네요. 풍년이 왔네. 요거는 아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뭐지? 브로콜리입니다.
자, 요거 한 병에 제가 집에서 만들어 온 겁니다. 좀 짜줘봐. 자, 요게 이십 리터, 이십 리터 통이에요. 이십 리터 통에 다 부으세요. 물 좀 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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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더요. 자, 남은 건 집에 가서 집에 치기로 하고요. 여기 이십 리터 조금 안 되게 받아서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약 치고 남았는 거는 버리셔야 됩니다. 재사용하면 안 됩니다. 다음에 사용하실 때 또 새로 만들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물 주세요, 여기. 아니, 아니요. 그래, 그래, 놔봐, 놔봐. 자, 튀게. 조금, 살짝 이십 리터 조금 안 되게. 됐어. 자. 어.
자, 이 약은요, 어, 요거는 음, 벌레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겁니다. 이걸 뿌려 놓으면 벌레가 이제 싫어해서 달려들지를 않아요. 벌레가 생기고 나서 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생기기 전에 미리 쳐주셔야 됩니다. 지금 벌레가 없다고 해서 안 치면 안 돼요. 지금 고추하고 다 벌레가 없거든요. 이럴 때 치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벌레가 달려들지 않아요. 예방하는 겁니다. 예방. 벌레를 죽이 앞뒤로 골고루 뿌려줍니다. 앞뒤로 골고루 미리 달려들지 못하게 해놓는 겁니다. 양배추도 벌레 많이 먹는다 하니까 양배추도 야도 나중에 벌레 엄청 먹는다 하더라고요. 벌써, 벌써 뒤에 약간 벌레 공격받았네요. 뒤에 벌레가 보통 많이 먹으니까 뒤에 골고루 뒤에까지 쳐주셔야 됩니다. 뒤에 치는 게 힘들어서 귀찮아서 잘 안 치게 됩니다. 근데 꼭 쳐주시는 게 좋아요. 이 벌깨도 벌레가 굉장히 많이 먹어요. 벌깨도 벌깨 조금 뿌려주세요. 앞에만 뿌리면 뒤에가 또 뒤로 막 때리 공격하니까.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상추는 벌레가 안 먹는다고요. 영상에 보면 있거든요. 상추는 벌레가 먹지 않아요. 벌레가 상추를 싫어한대요. 뱀도 상추를 싫어하고요. 요렇게 씨 뿌려 놓은 거 자란 건데요. 이 상추는 솎아주지 않아도 어느 정도 자라면은 요 어린 거 뽑아서 먹고 크게 키우시면 돼요. 확실히 밖에서 자란 상추가 바닥바닥하게 잘 크네요. 음, 양상추 변하려고 하네요. 양상추.
안녕하세요, 화초나라님. 우야다가 여기까지 오시게 되었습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화초나라님. 오늘 제가 특별 선물 드릴게요.
안녕? 안녕? 어머, 얘 만져도 안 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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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 정말.
아, 개구리도 있고 지렁이도 있고 이 밭은 정말 좋은 밭이네요. 띠디리디리디. 살려줄까 말까? 아이고, 징그러워. 살려줘야겠다. 지렁이가 많은 밭은 아주 좋은 밭이래요, 여러분.
징그러워도 살려주세요. 지렁이가 숨으려고 해요. 머리만 숨으면 꼬리는 안 보이는 줄 아나 봐요. 지렁이도 머리가 아주 나쁜가 봐요. 나처럼. <laughs> 히히히히히.
찐득찐득찐득하다. 이거를 뭐 이래 밑에까지 매매 따야 되지. 놔두면 위에 나는 게 지저분하게 놔두면 돼. 중간에 꺾어 보니까. 우와, 우와, 짱 났다 완전. 역시 이래 잘 자랐나 이게. 아이고야, 너무 커가 뜯지도 못하겠다. 너무 많이 자랐다. 정말 꽃이다 완전. 이 농약 많이 치고 막 이러면은 밑에 하얀 접 이게 안 나온다 하더라고. 이 하얀 접 찐득찐득한 거 이게 이런 게 이게 이게 나와야지. 농약 안 주고 지절로 막 물 많이 안 주고 지절로 이게 커야 되지. 이게 나온다 하더라고. 하얀 게. 그래야지 이게 평수가 좋은 거래. 너무 많이 따뿐나. 지금 조금 나나야 밑에 다음에 나는데. 아이고 무슨 양배추만 하네. 양배추. 세상에나 만상에나. 요거 놔두면 또 자랍니다. 여기는 씨 뿌리는 거고요. 씨. 씨 뿌리는 거고, 여기는 모종 심은 건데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모종 심은 거. 이 들깨 저 밟아봤네. 들깨는 심지도 않았는데 작년에 씨가 떨어졌는지 들깨가 막 열리고, 여기 지금 토마토야. 방울토마토 여기 열렸습니다. 예쁘죠? 깻잎 수확했고요. 돔나물, 여기는 농약을 전혀 안 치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거 돔나물 뜯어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엉겅퀴, 간에 엄청 좋다는 엉겅퀴도 이렇게 많이 수확. 완전 이거는 갓이에요, 갓. 우와, 이거 뭐 식당에 가면 쌈 싸 먹으라고 주는 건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김치 담아야 될 정도로 이 정도로 컸어요. 오.
이것도, 이것도 세상에나 만상에나 모종이 보자. 몇 개였지? 아까 여섯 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우와, 와, 진짜 많이 나왔죠. 에 여러분, 제가 이 앞에 영상을 다 잘라버려 가지고 담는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여드립니다. 죄송해요. 죽을 죄를 지었어요. 다음에 꼭 보여드릴게요.
어, 먹고 가나?
나 병원 갔어. 엄마 이제 베스트 코너 실리겠네.
사 위 됐대.
어?
사 위.
육 위라고 하는데?
교보문고 사 위.
사 위래? 어?
응.
이제 베스트 코너 실린대?
몰라.
베스트 코너 실린다는데?
진짜? 베스트 코드 올린대. 베스트셀러 코너에.
그 취미 코너에 베스트에 사 위 정도 올라간다고 하는 거 같은데.
아, 그래?
어제 그때 일요일 날 아저씨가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축하한.